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그 중에 육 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지는지라. 아멘. 십팔 장은 이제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시고 마태복음의 겟세마네 동산 기도처럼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대제사장의 기도인 십칠 장을 모두 기도하신 후에 체포당하는 때이지요. 유다가 배신하고 그 예수님을 체포할 당시는 십팔 장에 따르면 등불과 횃불을 또 무기를 가지고 왔다고 하니까 밤이었습니다.
조금 전까지 대제사장의 기도를 하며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지요. 그들이 하나 되게 하고 악에서 그 제자들을 지켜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제자들 중에 한 명은 벌써 예수님을 팔아 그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사탄의 종노릇 앞잡이하는 유다가 있었죠. 이처럼 제자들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악에 팔려가고 마귀가 주는, 사탄이 주는 악한 생각에 사로잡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무너지고 실족하는 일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겠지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 유다의 배신으로 사람들이 횃불과 무기를 들고 밤에 예수님을 잡으러 오셨을 때 첫 번째 만나는 장면이 오늘 말씀이죠. 자기를 체포하기 위해서 오는 사람들과 주고받는 대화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그런 절박한 순간에 어떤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우선 예수님께서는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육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예수님을 찾고 체포하러 오셨을 때 예수님은 자기를 숨기거나 도망을 가거나 또는 나는 그가 아니다 라고 거짓으로 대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찾는지 먼저 묻지요. 사 절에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사실은 그들이 예수님을 체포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아가셨습니다. 당할 일이라고 하는 것은 곧 십자가를 지게 될 일이지요. 그 십자가를 지게 될 일을 다 아시고 스스로 나아가 말씀하십니다. 누구를 찾느냐? 내가 그니라. 이처럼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를 계시하시고 누구인지 밝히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가 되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 앞에 기꺼이 한 걸음씩 스스로 이렇게 나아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래서 체포되는 순간에도 자기를 계시하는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그니라 하는 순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사람들이 다 엎드려졌죠.
하나님께서 등장하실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실 때, 하나님이 스스로 자기를 계시하실 때 그 앞에서 사람이 아무런 느낌도 없이 감동도 없이 이렇게 하나님의 전지 전능하신 그 능력 앞에 태연하게 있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등장하시고 나타나시고 계시하고 말씀하실 때 사람들은 혼비백산하고 죄 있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그 앞에 아무도 무릎을 꿇지 않고 당당히 얼굴을 들고 서 있을 사람이 없지요. 두렵고 찔림으로 차라리 우리가 하나님을 대면하지 않게 하시고 모세 당신이 가서 말씀을 받아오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뵌 것과 같이 동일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이럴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는 엎드러질 수밖에 없지요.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런 신적인 모습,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계시하고 밝히실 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이 나타나게 하심으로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칼을 들고 이렇게 십자가를 막아서려고 할 때 예수님은 조금 더 망설이지 않고 말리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내가 칼로 중단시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십일 절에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끝까지 자기를 계시하시고 내가 그다 하고 밝히시고 또 내가 마땅히 아버지께서 주시는 잔을 마시겠노라. 사실은 체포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나님의 때 자발적으로 스스로 십자가에 달리시고 앞으로 나아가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이와 같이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 앞에 나아가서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마지막 순간까지도 제자들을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팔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예수님은 체포당하시면서 같이 있는 제자들을 보내달라고 하는 것이죠. 너희는 이 제자들은 손대지 말라.
기도하신 것처럼 제자들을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스스로 그 제자들을 지키는 일에 이렇게 앞장서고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였습니다. 특히나 베드로가 칼을 들고 같이 체포로 온 사람 중에 있던 대제사장의 종인 말구의 귀를 칼로 내리칠 때 예수님은 오히려 칼을 거두라고 하셨습니다. 힘으로 그들을 제지하고 막을 능력이 없어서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예고하시고 주님도 알고 계신 십자가의 길을 중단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당연히 마땅히 가야 할 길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그것은 제자들을 보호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칼로 저들을 막아서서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 저들을 구원하고 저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들어오게 하고 그들에게 영생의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 오히려 그들에게 참 생명을 주는 것이므로, 진리로 자유케 하는 것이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으로 저들이 구원받게 하시는 것이므로 칼로 막아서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승리의 길로 가는 것이므로 제자들을 지키고 사랑하는 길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그들을 보내주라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참으로 구원받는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 창검 총칼이 아니라 구원의 십자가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아버지의 뜻을 십자가에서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미 구절에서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대로 하겠다는 거죠. 제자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구원받는 길로 나아가는 것은 무력이나 힘이 아닌 사랑으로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 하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많은 생명을 열매 맺고 구원하시는 은총의 길로 예수님은 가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오늘 말씀 참고해서 기도할 것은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믿음 되게 하시고, 순종도 자기 생각이나 세상 방법이나 무력이나 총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내어 맡기고 십자가를 지는 죽음, 십자가를 지는 희생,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 땅에 생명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믿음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세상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믿음의 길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의지해서 이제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시는 그 순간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를 스스로 밝히시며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모든 사람들이 땅에 엎드러지기까지 하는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뜻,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생명을 구원하는 그 길을 조금도 지체하거나 주저하거나 중단하지 아니하시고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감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체포되는 그 순간, 마지막 순간까지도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창검을 거두게 하시고 오히려 십자가를 지시는 그 길로 나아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도 세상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성령의 은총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각양 다양한 은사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이 믿음 생활 할 때마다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